아, 나 왜 그래? 여기까지! 어머. 바이크가 고장이 났어요.
하도 자빠트려놔서 내 생각에는
아, 네.
그 <clears throat> 전기계통의 선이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것 같아.
네. 네. 아,
이그니션으로는 잘 가는 듯하고, 자, 일단 배터리의 접전을 한번 확인해 보자.
어,
얘도 전기로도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접전이 나사가 풀리거나 이게 붙었다 떨어졌다 해도 이게 시동이 걸렸다 안 걸렸다 하는 거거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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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구나.
사람으로 얘기하면 핏줄, 동맥, 동맥이야 이게 다 이 전선들이.
네. <gasps> 어머, 너무 중요한 거네.
그지? 어.
네.
사람은 막히면은 큰일 나지만 얘네들은 끊어지면 큰일 나는.
어머. <laughs> 와, 걸렸어. 시동이.
한 군데만, 한 군데만 좀 확인해보고.
네. 아, 어.
여봐, 꺼지잖아. 그지? 어우, 추워.
아, <laughs>
옷 단단히 입고, 어우, 이제 뭐 낙엽이 거의 한 절반 이상 떨어졌거든.
아,
이제 동계훈련 들어가야 돼, 이제.
네.
어, 이제 눈 오는 날도 타야 돼.
네.
아빠하고 봄날 싹 동네 한 바퀴 라이딩 하려면.
네. 네.
Thank you very much for video. 찍어.
아,
진짜 이걸 누르면 어떡해. 요런 거 가짜예요, 요런 건.
네.
저 국산 바이크들은 요런 게 있어.
네.
어. 이 국산들은 꼭 이거 하나 하려면 이것도 끼워야 돼.
아!
에이.
자, 이 슈즈 상태가 안 좋아도 그렇고, 얘가 이제 슈즈인데 이 슈즈가 아무것도 아니어도 요 녀석이 붙었다 떨어졌다 해도 안 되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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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빠져 벌려지는 거거든.
아.
어, 어우, 여기 있잖아.
<gasps>
이런 접전들도 중요하기 때문에 한 바퀴 이게 돌려줘야 돼.
네.
이렇게 살짝 녹, 녹나거든.
어.
저 보면 녹이 쓸었잖아.
네. <laughs> 네.
저게 녹이 나면 이게 접전이 됐다 안 됐다 하는 거거든. 요런 거.
와.
그지?
네.
음. 요런 게 관리야. 아무것도 안 해도. 저 녹 제거와 요걸 하기 위해서 더블유디 사십 로스터기 있는데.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내가 이걸 만진다고 해서 이건 플러스 마이너스거든.
네. 네.
붙었다 하면 불이 반짝 나.
네. 와.
전기가 살아있는 건 배터리거든.
네.
요 빨간색 라인은 플러스야.
네. 아, 네.
이 차체의 쇠는 마이너스가 흘러요.
네. <gasps> 어머.
그래서 이 빨간색 플러스, 플러스하고의 마이너스를 이 쇠끼리 이렇게 붙어버리면 스파크가 팍 나.
네. 네. <gasps> 어머.
근데 저쪽 마이너스는 이 마이너스하고 친구이기 때문에 얘는 서로 붙어도 괜찮거든.
네. 아. 아. <gasps> 그렇구나.
이게 이제 녹난 데, 녹나거나 이러한 데는 일단은 응급처치로 뭐 요 녀석을 한번 뿌려주면은 그래도 좀 전류가 흐르겠지만, 어, 더 좋은 것은 이제 뭐 구리스를 이렇게 크게 발라 놓든가 이래 하면 되고.
네. 네. 어. <laughs> 네. 와. 아.
자, 아빠 생각에는 저게 마이너스니까 저거를 한번 이렇게 움직였으면 좋겠거든.
와. 네.
한번 볼까? 배터리가 없는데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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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이다.
와, 신
됐습니다.
네.
이런 거는 녹슬지 말라면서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해주는 윤활제인데,
네. 네.
이게 손에 있고 바이크에 가까이 있는 이상은 어, 좀 녹슨다든가 좀 부드러워야 될 부분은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면 좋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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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요, 요 키박스 안에도 이게 녹이 나거든.
네. 네.
어. 근데 이제 안 뿌리는 이유가 <laughs> 먼지 같은 게 많이 묻어서 지저분해질까봐 이렇게 정비들을 안 하는 건데,
아, 네. 아,
그건 뭐 각자 본인 생각들이고.
네.
자, 준비해 보세요.
네. <laughs>
어, 오빠 이걸로 배웠지?
네.
엄마 배웠지?
네.
이제 비경이가 배우지?
네.
얘는 그래서 이제 생명을 다 할 거야.
아, 어떡해.
그러나 아빠가 다 살려놓을 거야.
아. <laughs>
고친 거 테스트 좀 해볼게, 아빠. 힘이 없어서 이건 잘 재미가 없어.
네.
턴에서도 힘이 좋으면 바로 팍 치고 나가는데 힘이 없어.
아, 그렇구나.
어쨌든 임시방편을 고쳤거든.
네.
될 수 있으면 넘어지지 마.
네.
오케이.
네, 와.
오프닝 할 거야.
네.
또 차 돌리고 해야 되겠네.
네. 네. 어머.
여기서 할 거야?
네. 와.
여기?
네. 와, 대박이다. <laughs>